안녕하십니까, 원룸마스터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시고 시청하시면서 출퇴근하시면서 이제 보시는 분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좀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뭔가 이렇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될 수 있다는 거에 만족을 느끼고요. 그리고 제가 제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1000분을 돌파했습니다. 올해의 목표 1000분을 한 달 하고 한 20일 만에 돌파를 해서 아주 기쁘고요. 벌써 1040분, 이제 구독자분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가시고 부동산 관련 카페에 글을 적지 않아도 이 채널 검색과 그리고 추천 영상을 통해서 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거짓없고 오직 실전적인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요, 댓글을 주신 분이 계세요. 지금 댓글에 다 제가 답변도 달고 영상 만들 게 많은데 뭐 임대차 계약서나 세금 관련된 부분은 좀 민감해서, 왜냐면 제가 법조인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저만의 방식이 있지만 공개하기가 조금 꺼려지거든요. 지금 준비 중에 있고, 어떤 내용이냐면요. 자, 잘 보시죠. 잘 보고 배웠습니다. 원룸이나 다중주택 신축이 중개사분마다 1억에서 3억 정도 가격 차이가 나던데 신축 건물 거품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그럼 제가 같은 건물인데 가격 차이가 나는 건가요? 하니까 네, 같은 건물인데 이제 나는 거고 피드백이 좋다. 감사합니다. 역시 나의 실전적인 영상. 제가 생각에는 두 가지의 스토리를 쓸 수 있습니다. 중개사마다 1억에서 3억 가격이 다르다. 그러면은 좀 가격을 크게 잡고 30억, 29억, 28억 이렇게 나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세 개의 중개사에서. 어떤 경우냐면 건축주라든가 건물주가 급한 거예요. 매도를 하고 싶은데 매도가 계속 안 되니까 결국에는 가격을 낮추는 겁니다. 그래서 A 부동산에는 30억에 내놨는데 6개월 동안 거래가 안 돼서 B 부동산에는 29억에 내놓습니다. 또 거래가 안 돼서 한 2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C 부동산에는 28억에 내놓는 겁니다. 부동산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서로 간의 정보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이런 건물은 30억짜리 한 개 팔면 얼마일까요? 0.4% 양쪽으로 2,400만 원 떨어집니다. 주택의 경우에 한 건 팔면 뭐 한 6개월치 농사 짓는 거죠. 엄청난 거기 때문에 본인이 어떻게든 팔고 싶어 하죠. 저라도 그럴 거고요. 이런 경우가 하나가 있고요. 이게 아니면 어떤 게 있냐면 대두리라고요.
제가 이 영상의 제목도 부동산 사짜 조직이 뭐 이런 식으로 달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어그로라고 요즘 젊은 사람들 쓰는 말인데 저도 몰랐어요. 관심을 끌기 위해서 이 좋은 내용을 알려드리려면 관심을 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요 내용에서 보세요. 이 대두리가 뭐냐면 그겁니다. 10억짜리 땅이나 건물을 팔아요. 근데 너무 안 팔리거나 힘들어요. 그래서 부동산한테 11억에 팔아주시면 1억을 드리겠습니다. 10억 5천에 팔아주시면 5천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매도자한테 엄청난 복비를 받고요. 매수자한테는 또 따로 복비를 받아요. 이거를 나쁘게 말씀하실 수 절대 없습니다. 이거는 장사하신 영업의 방법이고, 제 구독자분이 저한테 건물이 안 팔립니다 이러면 저는 대두리를 설명드릴 겁니다. 건물이 얼마죠? 부동산에서 5억 부릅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5억 5천에 팔아주고 그 이상 받는 돈은 다 하세요. 그럼 6억에 팔고 5천만 원 자기하고 5억 5천에 팔릴 겁니다. 이런 경우를 제가 본 적이 있어서 말씀드린 거고요. 5억에 안 팔리는 건물도 5천만 원 준다 하면은 어떻게든 팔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 구독자 편에서 항상 얘기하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한테 이렇게 말씀드릴 거고, 그걸 사시는 분이 잘 샀는지 잘못 샀는지는 그건 뭐 모르겠어요. 왜냐면 경우의 수를 모르니까. 수익률, 위치 아무것도 알 수 없으니까. 일단은 이런 건물들은 팔기가 힘들기 때문에 건물, 땅, 공장, 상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파트 말고는 대두리랑 방법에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공장 같은 경우에는 한 채만 팔면 1억, 보통 1억이라고 들었습니다. 한 채 팔면 1년 농사가 끝납니다. 모텔 같은 경우에도 워낙 다이가 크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거를 공인중개사나 집주인이 짜고 한다고 매수자가 절대로 나쁜 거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본인도 이렇게 하실 거예요. 저도 할 거거든요. 기회가 되면은. 뭐 제 친구한테 다 이렇게 하라 할 거고요. 하지만 우리는 당하면 안 되겠죠. 당한다는 표현을 쓰기도 애매합니다. 중개사분들 보시면 좀 죄송해요. 근데 매수자 입장에서는 당했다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자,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안 당할 수 있냐? 또 뭐 다른 분이 어떻게 건물 싸게 삽니까? 잘 삽니다. 이렇게 잘 살 수 있습니까? 얘기를 하시는데요. 발품을 팔면 안 당하시죠. 요 지금 제 구독자분께서 질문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안 당하시는 분이죠. 왜냐? 예를 들었지만 28억, 29억, 30억인데 28억짜리 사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예상해 보건데 요런 건물들은 집주인이 팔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겁니다. 대두리처까지 쳐가면서 팔려고 하는 거는 노력을 많이 하는 거고, 내가 니한테 5천만 원, 1억을 주고라도 팔고 싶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제가 여기서 말씀드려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저라면 저는 모든 거 다 부숴버리겠습니다. 요새 뭐 미투, 나도 고백한다, 그리고 뭐 그런 거 많죠? 고백하는 거. 저는 이제 건투? 건물 투자를 고백한다? 뭐 이런 거 해볼까 싶은데요. 어떤 거냐면요, 제가 집주인 찾아갑니다. 저는 요거는 조금만 요게 돌아가시는 분들이면 그렇게 하실 거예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저는 건물주를 찾아갈 겁니다. 등기부 등본을 떼면요, 건물주 주소가 나와요. 그리고 부동산 돌아다닐 때 건물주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뭐 대충 뭐 물어본 거예요. 뭐 장사하세요? 이러면은 장사한다. 뭐 무슨 사업하세요? 뭐 어떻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툭 상대방이 생각도 못하고 툭 내뱉어요. 저는 그렇게 정보를 모을 것 같아요. 모아서 찾아갑니다. 찾아갈 거예요. 찾아가서 직접 쇼, 직접 대놓고 말할 겁니다. 이거 대두리 쳐서 파시려는 거 아닙니까? 제가 관심은 있는데 돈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지금 보니까 일단 대출도 좀 승계받고 뭐 월세를 전세 좀 돌리고 좀 모자라는데 28억인데 만약에 뭐 28억에 팔아주면 5천만 원 준다 했다. 그러니까 본인은 27억 5천에 팔고 싶어 했다. 이렇게 예상이 되면 그냥 20한 6억 5천에 27억에 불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대두리 금액에서 또 한 3, 4천만 원 깎을 수 있을 거예요. 5천만 원 깎아달라면 5천만 원 깎아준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하지만 3천만 원, 진짜 급하면 3,500, 4천까지는 깎을 수도 있어요. 그런 방법 써서 저는 살 것 같아요. 사실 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저는 건물을 사고 팔 때 뭐 이런 등기부상의 사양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경매를 좀 했었거든요. 경매 공부도 많이 하고 해서 저는 제가 하는 게 더 안전하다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서 이렇게 할 거고, 말씀하신 게 신축 건물의 거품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부산에 살고 있고 부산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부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어요. 지금 부산 시내에 가장 주요한 역들이 있죠. 환승역이라든가 괜찮은 역들, 동래, 연산, 수영, 하단, 서면, 광안역, 뭐 이런 사람들이 아주 많이 살고 원룸이 많은 역들입니다. 그 외에 더 많죠. 요런 역들에서 아주 그 근처는 상업지역이에요. 그래서 대로변은 뭐 상가들이 들어서고 그 뒤로는 이제 원룸이 들어서 있고요, 이미. 그리고 그 다음번이 준주거 지역이거나 주거 지역입니다. 거기도 이미 원룸이 들어서 있고 한 블록 더 가야 옛날 주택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앞으로 지을 원룸 자리죠. 근데 건축업자들이 왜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냐면요, 요런 자리의 시세가 평당 1,500에서 2,500까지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럼 땅을 평당 2,500에 사서 건물을 지을 수 있을까요, 과연? 건축비도 많이 올랐어요. 한 1년, 2년 전에 도배사 하시는 분들 임금이 20만 원이었는데 지금 23만 원까지 오른 걸 알고 있고요. 이 건축하시는 분들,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의 임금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건축비도 덩달아 올랐고요. 그러면 엄청나게 비싼 단가, 건축비, 설계비를 지불하고 그 다음에 짓는 동안에 대출 이자, 또 이것도 뭐 각종 이자부터 시작해서 내용이 많죠. 이걸 감수하고 건물을 지어서 과연 얼마나 남겨 팔 것인가. 결국 이렇기 때문에 수익률은 최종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10년 전에 건물 지을 때 불과 원룸이, 부산 원룸이 4억 5억짜리도 있었거든요. 지금의 한 뭐 어디 저기 시골 동네처럼. 그 당시 땅값이 엄청나게 쌌던 거죠. 뭐 평당 100 뭐 이렇게 했던 거죠. 건축비도 훨씬 쌌고요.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거품이라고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현재 부동산 상황이 부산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는 보합 하락 이렇게 하고 있지만 건물 가격은 수익률이 더 떨어지면서 오히려 많이 오른 상황입니다. 급매도 잘 없고요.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옛날에는 아는 사람만 아는 시대였지만 지금은 저 같은 사람 유튜버에서 싹 다 까발리고 있습니다. 뭐 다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주 공부하기 편하실 겁니다. 실전 리얼 부동산을 원룸 부분 관련해서는 더더욱. 그렇기 때문에 이 엄청난 컨텐츠와 책들, 뭐 학원들이 많아서 건물주들이 그렇게 멍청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쉽게 건물을 사시기 힘들고 사연이 깊은 건물을 사봐야 조금 옛날보다는 크게 수익을 남기는 쉽지 않은 그런 형국입니다. 쉽지 않지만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저는 부동산을 좋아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꾸준히 공부하고 있고 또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꾸준히 공부하고 발품을 파시면 좋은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원룸마스터였습니다.